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심을 갖고 볼 종목 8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SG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검은색 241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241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1선 매매 기법에서 여러가지 패턴들이 나오죠. 저는 241선을 5가지로 정리를 해 봤는데요. 그 중에 하나, 241선을 안착한 이후에 241선을 지지해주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몸통 기준으로 한번 본다면 요 라인이 되겠죠. 그리고 요 자리 살짝 241선 전후로 이제 만들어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거래량이 앞전보다 계속 앞전에도 들어왔고 지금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에는 이제 거래량 줄어드는 모습인데 여기에서 한번 숨고르기를 하고 한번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플랜티넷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렇게 괜찮은 차트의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으로 본다면 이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으로 볼까요? 요 라인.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나왔죠. 거래량이 나오고 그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제 같은, 어제가 아니라 12월 8일 목요일에도 15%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결국은 이제 마이너스 1.15%로 마감이 됐는데요. 금요일에도 이제 살짝 오르고 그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형적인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인데요. 영림원, 네, 다시 영림원소프트랩이라는 종목입니다. 예전에도 몇 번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인데요. 요 라인에서 몇 번 소개시켜 드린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바닥을 만들면서 거래량이 나왔죠. 그 이후로 이제 거래량 죽었고 또 최근에 목요일 시장에서 거래량이 크게 나왔고 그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죠. 6% 정도 나왔고요. 어부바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한번 접근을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손절 라인 짧게 잡고 한번 대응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종목은 MDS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시간 외에서는 상승이 3% 정도 나오고 있고요. 역시 장기평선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240일선 돌파가 됐고 400일선 돌파, 갭상승이 됐죠. 갭상승이 되고 400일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좀 더 지켜보다가 한번 접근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시간외에서 3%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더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종목은 기가레인입니다. 사실 기가레인은 장이 끝나고 바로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시간외 상한가를 갔습니다. 2130원이 이제 상한가 가격인데요. 2130원. 이런 종목들은 이제 월요일 시장에서 단타로 한번 대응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제가 줄을 그어 놓은 데가 바로 2130원. 오늘 9.79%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120만 주 터진 모습이고요. 전형적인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시간외에 이미 상한가를 갔는데요. 지켜볼 필요는 있겠죠. 한번 요 종목도 월요일에 갭상승이 당연히 될 텐데 눌림을 줄 때 한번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종목은 나우IB라는 종목입니다. 이때였죠. 이때 거래량이 좀 나왔고 그 이후로 좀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재차 240일선 근처 한번 터치를 했고 빠졌고 다시 거래량 뜨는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죠. 요 종목도 바로 가진 않겠지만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요 라인으로 봐도 되겠고 요 라인으로 한번 박스권의 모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컬러레이라는 화장품 관련이죠. 최근에 화장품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이 나왔고, 그 이유는 중국에서 제로 코로나 이제 관련으로 화장품주들이 많이 움직였는데요. 예전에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렸던 한국 화장품도 꽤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자리 지켜주는 모습인데요.
먼저 컬러레이 보겠습니다. 컬러레이가 어제 상한가를, 어제가 아니죠. 12월 7일 수요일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날 거래량이 더 나오면서 15%까지 갔다 2%로 마감이 됐죠. 그리고 금요일 장에서도 8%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계속해서 하락하던 주가가 240일선을 터치를 했고 안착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특히나 재료 측면에서 볼 때도 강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관심을 갖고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화장품 관련주들 최근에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역시 봐야 되겠죠. 연관된 중국 기업 중에 윙입푸드도 관심을 갖고, 제가 매일 영상을 찍었다면 아마도 많은 종목들 소개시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종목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괜찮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 소개시켜 드렸을 텐데, 만약에 그랬다면 그 종목 중에 하나가 윙입푸드가 됐을 것 같아요. 오늘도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17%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때 이후로 가장 강력한, 거의 4개월 만에 강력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많은 거래 대금은 아니지만 최근에 나온 거래 대금 중에서는 크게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한국 화장품인데요. 이때였죠. 거래량 나왔고 그 다음도 나와줬고 전형적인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장품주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텐데, 그 종목 대장으로 좀 움직였던 이츠 한불도 있겠고요. 세화 PNC도 화장품 관련 주죠. 역시 관심을 갖고 대부분 거래량이 들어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컬러레이, 한국 화장품을 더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소개시켜 드렸던 기가레인도 갭상승이 될 예정인데 한번 흐름 보시면서 단타도 대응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종목들은 시원시원하게 가는 종목은 없지만 그래도 안전한 자리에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종목들 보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을 좀 더 압축해서 보는 연습도 할 필요가 있겠고, 매매에 집중을 한다면 이제 시나리오를 잡고 접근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